당황했잖아. Stone axe를 사용할 권한이 없대. 젠장. 리스트. 나 respawn이라서 그런가? 네. 깔면 됩니다. <laughs> 어? 이게 아닌데? <laughs> 받아야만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이럴 수가. 아니 근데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OP를 줘야 되잖아 내가 또. 그럼 약간 위험한데? <laughs> 그러면 약해지세요. 뭐야 또 안 움직여져. 아 한역키 맞아. 한역키. <laughs> 한역키. 우리 거대한 성을 짓자. 성을 짓자. 좋아 좋아. 어? 내 말을 따르거라. 아무튼 멋있는 거 진짜. 브금이 너무 큰데? 기다려봐. 나갔다. 야 이거 떨어지는 아이템에도 그림자 생긴다. 봐봐. 와. <laughs> 이뻐. 자, 나무는 딱 뭐야? 뭐하냐? 저리가. 자, 나무는 여기까지 하고. 아, 나 검 있었지? 아싸, 내가 먹었다. <laughs> 내가 먹었지롱. 내가 먹었지롱. 어디서 돼지 소리가? 날 때려? 내가 <laughs> 야, 때리지 마라. <laughs> 아, 이렇게 날 따라다녀. 각자 자원 구하고 오도록. 날 따라다니지 말고. 그리고 리스폰에서 만나자. 야, 좀비가 벌써 나왔어. 이렇게 해서 뭔 스틸이야. 난 안 했어. 야, 여기 커다랗게 동굴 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걸어봅시다. 작업 걸기. 그리고 돌 8개를 해서 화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얘를 얹어줘요. 은은하네. 나쁘지 않아. 은은하고 나쁘지 않아.
야, 뭐하냐? 뭐하냐? 뭐야? 뭐예요? <laughs> 내놔. 내놔. 뭐야? 그럼 어디 갔어 이거? 나 하나 있었는데? 졌다고? 나 안 보여 지금. <laughs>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남의 거 먹으면 안 되지. 자, 이제 횃불을 들을 수 있게 되었어. 아, 오케이. 야! 뭐야, 나 죽이고 또 죽은 거야? 자, 이렇게 광물을 캐줍니다. 야, 석탄 많다. 아예 뭔 10시까지야. 더 오래 할 거야, 아마도. 어? 날 지금, 약 뽑은 거야? 야, 씨, 맞다! 어디야, 어디야? 어이, 고마워. 철 캐줬구나. 어이, 저 친구 착하네. 나 대신, 이 여리여리한 나 대신 철도 캐주고. 저 친구 착한 친구네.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잠깐. 몬스터 사냥꾼. 내가 바로 몬스터 사냥꾼이다. 하하, 모두들 겁에 질려 있어라. <laughs> 아, 갑자기 자유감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약간 위험한 각이 듭니다, 지금. 조금 위험해요, 지금. 죽기 싫거든요. 여기다가 임시방편으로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의 러브하우스. 돌을 감싸주면 화로가 되죠. 여기다가는 고기를 구워줍니다. 목탄으로 철을 얻어줍니다. 그리고 적이 올 걸 대비해서 칼을 들고 줍니다. 철이 철철 넘치고. 자, 역시 한국인이면 돼지고기죠. <laughs> <clears throat> 체력이 차기 시작했어. 체력 찬다, 체력 찬다. 좋아, 좋아. 이거 부시고, 그리고 철, 고기 캐줍니다. 아래로 좀 내려가 볼까요? 51, 50. 뭐야, 철이 있네. 뭐야, 좀만 캐니까 철이 있어. 자, 지금 주변에 좀비 소리가 들리네요.
자, 지금 깜짝이야, 소름 돋을 뻔. 41, 38, 35. 자, 다이아는 18쯤에 다 나오겠다. 18. 왜 여기까지 들리지? 이거 아니에요. 자, 10, 뭐야, 뭐야.
야, 야, 야. 뭐야, 나약하잖아. 하, 나의 힘에 좀비 타. <laughs> 그 적들을 상대하기 위해선 검이 필요해요. 검을 만듭시다. 자, 저는 1 강해졌어. 1. 무려 1이나 강해졌어요, 지금. 그 다음 곡괭이를 만들어서 더 빠른 도망을 갈 수 있게 합시다. 아, 철이 철철 넘쳐. 저거 뭐야? 이야, 저기 누가 살고 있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만나네. 아이고, 왜 다 캐, 왜 다 캐. <laughs> 나 안 훔쳐. 안 훔칠 거야. <laughs> 진짜 사람 무난할게요. 그냥 그러고 있지. <laughs> 아니, 아야. 마음이 아프네요. 지금 마음에 상처받았어요. 저분 때문에. 나 다른 데로 갈 거야. 내가 <laughs> 미워해야지. 네가 미워하다니. 아야, 두 대 연속으로 맞아버렸네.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자.
사실.
아, 깜짝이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이러면 좀 곤란하지. 누가 사신이라지 않나? 잠깐. 오케이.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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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아. 인벤세이브 하자는 사람 의견 정말 좋았어요. 그분 칭찬해드리고 싶군요. 아, 그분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아, 역시. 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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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물, 물, 물. 오케이. <laughs> 아, 딱 안 해갖고. 이렇게 했나? 이건 반대였지? 이렇게 하고. 좋아, 좋아. 완벽해. 지옥은 안 돼 있을걸? 따로따로 해야 된다면? <gasps> 죽어. 그럴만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집이야, 이거. <laughs> 기다려봐. 야, 달리기가 안 되네. 기다려봐. 아, 이 자식들 어떻게 한 거지? 저 약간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아이씨. 아! 겨우 됐는데. <laughs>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자, 뭐해? <gasps> 고마워.
진짜로 주는 거야? 사랑해.
아, 우리 크앙이 2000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왜 도망쳐, 왜 도망쳐. 아, 추천 고마워요. 아, 2000개 후원 감사합니다. 왜 도망쳐? 내가 뭐 했다고? 나 잡아먹, <laughs> 나 안 잡아먹어. 아이, 더럽게 시끄럽네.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 되네. 이럴 수가. 내려가기 귀찮아서 꼼수 부리다 망해버렸잖아. 그다음에 모래. 야, 누가 내 집 앞에서 캐래.
아, 이건 돌멩인데. 야, 누가 내 집 앞에서 캐래. 지 바로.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야, 내 집 너무 이쁜 것 같아. <laughs> 자화자찬. <laughs> 아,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은데 아닌가? 내가 지어서 그럴 수도 있어. 어서오세요. 아무것도 안 좋은데? 이성 일상. 왜 안 적히지? 자, 다시. <laughs> 야, 다 먹어. 저리 가. 이제 나가. 나가. 너, 그리고 내가 부른 사람이 아니잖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새끼야. 야, <laughs> 그만 부려. 야, 하지마. 이런 거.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사랑하는 건 알겠는데, <laughs> 그만해. 어허. 와, 집이다. 24시간 감시당할 수 있는 집이다. <laughs> 24시간 감시당할 수 있는 집이다. 자, 놔두라면? <gasps> 와, 이건 레알이다. 아, 나쁘지 않았어. 내가 도와줄게, 부시는 거. 내가 부신 거 도와줄게. 말하지. 자, 그리고 이거 선물이야. 집 지을 때 써. 집 지을 때 많이 써. 여기 이거, 뼈다귀 주는 거야? 어허. 어느 정도 건축은 다 끝났구만. 한번 바깥에서 봐볼까?
이야, 레알 뭔가 느낌이 미묘한데. <laughs> 집이 미묘한데. 와, 더럽게 못 지었다, 이거. 이야. 자. 아이, 저 사람들 뭐야. 아이씨, 남의 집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오우씨. 자, 이제 여기 남았네. 여기. <laughs> 아, 어떻게 꾸밀까? 또 높아야지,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무슨 깃발 세우는 줄. 어허. 그냥 이렇게 하자. 방향대로 그냥 하자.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laughs> 이 정도면 밤에도 나쁘지 않죠. 아, 편안하다.